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송년 예배로 드리는 주일입니다. 올 한해 마지막 주일 예배죠. 우리가 늘 한 해 끝자락에 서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한 해를 돌아봅니다. 지나가는 모든 시간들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이루었는지, 무엇을 얻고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그리고 무엇이 남았는지 우리가 항상 돌아보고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경은 송년의 시점에 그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송년의 시점에서 성경은 다음과 같은 물음을 합니다. 누가 여기까지 데려왔는가? 누가 여기까지 인도했는가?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서 회개를 하고 돌아오자 하나님은 블레셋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잃어버렸던 땅을 다시 회복하게 하셨고 그 땅에 평화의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전쟁이 끝난 후 지금 보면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전쟁에서 왜 이겼는지 설명이나 분석이나 평가를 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저 돌 하나를 세워놓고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 돌의 이름을 가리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돌이죠. 에벤에셀. 에벤에셀은 회사 이름으로, 브랜드 이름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에벤에셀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한 구절을 놓고 여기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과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오늘 송년 예배 때 우리가 한번 묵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여기까지라고 하는 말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첫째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 수 없었던 땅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힘으로는 도저히 회복할 수 없었던 땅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의미에서 에벤에셀의 돌은 단순히 전쟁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것을 기념하는 승리 기념비가 아닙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은 강해서 이긴 것이 아닙니다. 전략이 좋아서 이긴 것도 아닙니다. 그들이 잘해서 이긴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패배 직전의 상황이었고 회개할 것밖에는 없는 그런 상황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요소가 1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기고 승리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도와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된 거였고, 사무엘은 그것을 끝까지 기억하기 위해서 그 마음과 심정을 가지고 돌 하나를 세워놓고 그 돌의 이름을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하는 에벤에셀의 돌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올 한해 하나님 우리를 여기까지 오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습니다. 그럴 만한 능력도 실력도 깜냥도 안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지금 이 자리까지, 이 송년의 시점까지 우리를 오게 하신 거예요. 돌아보면 하나님의 개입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도저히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송년 예배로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불러야 될 찬송은요, 찬송가 310장의 찬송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를, 나뿐만 아니라 지금 옆에 있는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로 저 쓸데없는 자들 왜 구속하여 주시는지, 왜 도와주시는지, 왜 구원하여 주시는지 우린 도저히 알 수가 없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송년의 시점에서 우리가 해야 될 우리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말이 나왔으니까 한번 우리 찬송 한번 하고 넘어갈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한 번 더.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정말 쓸데없는 자, 전혀 능력이 없고 실력도 없고 그럴 만한 그릇도 안 되는 여러분 그런 존재인데, 우리는 갈 수 없고 여기까지 올 수 없는 자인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도우셔서 여기까지 우리를 오게 하신 것입니다. 올 한해 우리가 돌아보면 진짜 우리가 별로 한 것이 없고 실력이 없었습니다. 성도들의 연약함, 우리 안에 어떤 약함과 연약함이 있었을까? 수만 가지의 연약함이 있었지만 그 중에 우리가 좀 정말 대표적으로 영적으로 우리 안에 어떤 연약함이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 딱 세 가지로 압축되더라고요. 우리 안에 있었던 올 한해 연약함이 무엇이었을까? 첫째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없었습니다. 맨날 말로는 주님을 경외함 경외함 떠들어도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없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충격적인 말을 들었어요. 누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사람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사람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저 그 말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생각해보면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는 것 같은데 자기를 보면 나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삶을 살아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연약함이 우리에게 있었습니다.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이 중심이 아닌 자기 중심적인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세상이 다 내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내 입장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자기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살아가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살겠습니까? 우리 안에 그럴 만한 실력과 능력이 없었습니다. 또 세 번째, 우리 성도들 안에 있었던 연약함이 뭐냐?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습니다.
제가 이제 3층 목양실을 뺐잖아요. 그래서 오늘 <laughs> 아침에 갈 데가 없어서 일찍 나와서 새벽 7시에 스타벅스 문이 열리길래 7시에 스타벅스 가서 여기 교회 오기 전까지 계속 말씀 보고 이렇게 성경 이 설교를 마무리했는데, 좀 앉아서 있는데 세 분의 어떤 여자분이, 한 중년의 여자분들이 제 옆에, 아니 자리도 되게 많았는데 새벽에 제 옆에 앉아서 막 떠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필이면 왜 내 옆으로 올까? 근데 그분들이 권사님들이야. 아침 일찍 예배를 드리고 오신 분 같아요. 그래서 막 우리 교구 뭐 어쩌고 우리 지역에 어쩌고 목사님 막 얘기 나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앉아서 갈 때까지 계속 떠드는데 제가 들으려고 들은 게 아니라 자꾸 들리잖아요. 이 권사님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주식 얘기만 하는 거예요. 2시간 동안. 테슬라가 어떠니, 엔비디아가 어떠니, 돈 얘기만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권사들이. 제가 그거 보면서 이게 진짜 한국교회 현 주소다. 아침 일찍 예배 드려 와가지고 앉아서 오늘 송년 예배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앉아가 돈 얘기만 떠들고 앉아 있는 거예요. 제가 그거 보면서 맞다, 이게 우리 연약함이고 우리 성도들의 약함이다. 우리 안에 도저히 그럴 만한, 승리할 만한, 이길 만한, 은혜를 경험할 만한 우리 안에 그 어떤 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이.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이 바울의 고백이잖아요. 여러분 정말 이 말이 진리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송년의 신앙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 바로 송년의 신앙이요, 오늘 송년 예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 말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최후 승리, 최종 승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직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있고, 아직 전쟁이 많이 남아있고, 아직 싸워야 할 것들이 많이 남아있고, 아직 해결하지 못할 문제들이 우리에게 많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망년회라고 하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세상은 이 송년회 때 다들 망년회 하자라고 하잖아요. 망년회 뜻이 뭡니까?
올해 끝났으니까 다 잊어버리자는 거잖아요. 망각하다 할 때 망이지, 잊을 망이잖아요. 야, 그냥 오늘 다 끝났으니까 다 잊자 하면서 한 잔 겨누는 것이 그게 여러분 망년회잖아요. 그런데 정말 송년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 끝난 게 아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온 것뿐입니다. 그냥 아직도 갈 길이 많이 남아있다는 것. 올해 끝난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는 계속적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송년의 신앙은 우리에게 여전히 문제가 남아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여전히 앞으로 가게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바라봐야 할 신앙이 바로 송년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내년에도 문제가 있을 겁니다. 올해도 문제가 많았던 것처럼 내년에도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많지만 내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앞으로 가게 하실 것입니다. 전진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그냥 오사마리 짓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가야 할 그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세 번째, 사무엘이 왜 돌을 세웠을까요? 왜 돌을 세웠을까요? 기억하려고 세운 겁니다. 잊지 않으려고. 여러분, 돌이라고 하는 것은 특징이 뭐냐면 움직이지 않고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돌 하나 세워놓으면요, 수백 년이 지나도 그 돌은 항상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무엇을 잊지 않으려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으시고 도우신 것을 잊지 않으려고 변함없는, 비바람이 몰아쳐도 시간이 지나도 전혀 변함없는 항상 그 자리에 앉아있는 돌처럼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기억하려고 돌을 세웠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신앙은 항상 기억 위에 세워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려고 우리가 뭘 하냐면 묵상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붙잡고 삶을 살아가는 건 뭐냐 하면 나는 자꾸 잊어버리고 까먹으니까 우리가 매일마다 그냥 1년에 한두 번 부흥회 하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매일매일마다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뭐 하려고요? 기억하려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묵상하지 않는 삶, 말씀 붙잡고 삶을 살지 않는 사람들은 뭐냐? 항상 뭘 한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주일날만 와서 아, 맞지, 맞다, 맞아, 하나님의 은혜지. 주일날만 기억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삶이 어떻게 감성 중심의 신앙으로 안 가겠습니까?
느낌, 감성 중심의 신앙, 기분파 신앙, 이거 우리가 척결해야 될 신앙이에요. 자꾸 이 세상이 뭐 감성의 시대다, 감성의 시대다, 느낌이 중요하고 뭐 자꾸 우리가 그런 메시지를 듣고 나니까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도 자꾸 감성 중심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감성 중심의 신앙의 특징이 뭐냐? 기도만 많이 한다고, 블로블로 한다고, 여러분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은 매일매일마다 말씀을 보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뭐 한다? 기억하는 것이, 잊어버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에게 엄청 계속적으로 선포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하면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5장 15절 보십시오. 시작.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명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기억하라. 넌 기억해야 된다. 뭘 기억해야 한다고요? 출애굽한 거. 너희가 원래 어떤 삶이었는데 출애굽을 했는지 너는 기억해야 한다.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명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안식일 지키라. 주일 성수하라. 이거 뭐냐면 너희가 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주일 성수하지 않으면 항상 네가 출애굽했던 그 출애굽의 은혜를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기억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려야 될 이유가 뭡니까? 항상 함께 모여서 공예배를 드리고 주일 성수를 하고 함께 우리 모두가 합심해서 예배를 드려야 될 이유가 뭐냐 하면 이 예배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딱 2주만 한번 빠져보십시오. 어떻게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2주만 딱 예배 빠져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끝납니다. 그 사람 돌이킬 수 없는 불신앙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늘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너희가 모이기를 힘쓰고 주일 성수하면서 함께 공동체로 모여서 예배하고 개인적으로는 항상 개인 예배 드리면서 개인적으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늘 하나님의 은혜, 출애굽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살아가라. 이것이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명기 8장 11절에서 14절 말씀 보십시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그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할까 두려워할지어다. 네가 먹고 배불러 아름다운 집에 거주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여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모든 소유가 풍부해질 때 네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을까 염려하노라. 번영 속에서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잘 돼도 그게 좀 겁난다, 그게 조금 걱정된다. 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까 봐.
여러분, 제 안에 그런 마음이 좀 있습니다. 진짜 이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 같아요. 우리 성도들이 막 하다가요, 한 번씩 야, 막 잘 될 때가 있어요. 야, 축하한다, 너무 잘 됐습니다, 이럴 때가 있어요. 근데 딱 그런 마음이 너무 좋고 행복한데 바로 드는 마음이 어떤 마음인 줄 아세요? 야, 염려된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무너질까 봐 또 걱정된다. 교만해 하실까 봐 걱정된다. 여러분, 이건 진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늘 그런 마음이세요. 하나님 늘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싶어요. 복 주고 잘 되길 바라요. 뭔가 이렇게 잘해주길 바라는데 하나님 말씀 보십시오. 야, 근데 네가 내 말씀을 잊어버릴까, 내 명령을 잊어버릴까 봐 내가 두렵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번영 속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9장 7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작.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너희가 불순종함으로 망했던 그 역사를 잊어버리면 그 불순종은 계속 뭐 한다고요? 반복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늘 망했잖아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야, 그때 우리 늘 깨닫습니다. 야, 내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내가 이렇게 되지. 근데 그걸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면 또 불순종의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맞아요. 역사가 왜 반복될까요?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은 계속 우리 안에 은혜를 기억하라, 잊지 말라. 시편 103편 2절에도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인간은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영적 기억 상실증에 우리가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송년의 신앙은 다 잊고 정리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 마지막 이 끝자락에 서서 어떻게 해서든지 올 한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었는지, 하나님 이것도 은혜였고 저것도 은혜였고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네요. 이게 그냥 우리가 종교적으로 그냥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올 한해 남아있는 이 시간들 며칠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한번 정리해 볼까요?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꼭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가 있잖아요. 사무엘상 2장 6절 7절 말씀 보니까 주님이 이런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할까요? 도우심이 필요할까요? 같이 봅시다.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이런 분이세요. 우리를 죽일 수도 있는 분이고 우리를 살릴 수도 있는 분이에요. 우리를 가난하게 하실 수도 있고 부하게 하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가난과 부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아멘 안 하는 거 뭐죠? 아멘 안 하시는 분들이 뭐죠? 우리의 가난과 우리의 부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이거 깨달아야 어려움에서 탈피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낮추시기도 하시고 우리를 높이시기도 하시는 분이에요. 제가 어저께 밤에 저랑 친한 목사님 통화하는데 목사님 너무 힘든 거예요 지금. 근데 힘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근데 진짜 힘든 거예요. 그냥 아 힘들겠네 이게 아니라 제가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아 형님 진짜 힘들겠네요. 어떻게 합니까? 자녀도 아프고 교회도 너무 어렵고 그리고 그 작은 교회에 신천지가 적발됐어. 오랫동안 함께했던 성도인데 이 목회자에게는 이 세 가지가 왔으면 이거 정말 어려운 목회하기 힘든 거예요. 자식 아프고 교회가 너무 어려워요 지금 재정적으로. 설상가상으로 교회가 지금 이단에 신천지가 들어와가지고. 근데 목사님이 살아있더라고요. 아씨 목회 못하게 먹겠다, 때려쳐야겠다 이렇게 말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어디까지 낮추시려는지 모르겠다 이러는 거예요. 와, 여러분, 이거 하나님 믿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거잖아요. 왜? 하나님 어떤 분이다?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우린 이 하나님을 인정해야 돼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괴로울 때 나를 낮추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또 하나님이 나를 높이실 때, 내가 잘 될 때, 내가 잘해서 지금, 내가 잘해서 그런 거야, 이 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는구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높아지거나 낮아지거나 그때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어야 되냐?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꼭 하나님의 무엇으로 살아간 자들이다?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입니다. 여성아 축복해 주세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이게 왜 이리 안 되지? 이게 내가 엄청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이게 왜 안 되지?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가 하는 고민 그 고민이잖아요. 이게 왜 안 될까? 이게 어려울까? 아니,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하나님 능력자라면서 근데 왜 이게 안 될까? 우리 맨날 그렇게 그냥 무당의 종교로, 무속 종교로만 접근하잖아요. 아니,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안 될까? 여러분, 이거는 무속인들이 하는 말들이고 우리는 이게 왜 안 될까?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뭐 때문에 지금 나에게 내가 이렇게 낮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게 하실까? 지금 우리 여러분 교회 상황 보면서 이게 힘들지 않는, 쉽지 않은 그런 지점들이 있습니다. 이걸 돌파해야 되는데 왜 돌파가 안 될까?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는 누굴 봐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려고, 무엇을 깨닫게 하시려고 우리를 이렇게 낮추실까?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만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올 한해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은 분들이 있습니다. 올 한해 특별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분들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분들은 오늘 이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여기까지 나를 도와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살아있어야 돼요. 망각하지 말고 망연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올 한해 참 쉽지 않은 분들이 있었습니다. 이해되지 않고 설명할 수 없는 어려웠던 순간들, 여러분, 그분들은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하나님이 왜 이 자리에 앉아 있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나의 손 놓지 않았구나. 힘든 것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야. 하나님이 내 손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야. 나는 하나님의 손을 놓았는데 하나님은 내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이게 은혜 아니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손을 뿌리쳤는데 하나님은 내 손을 끝까지 잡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이 날마다 우리가 노래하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지 않은 거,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자꾸 떠올리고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지, 오늘 송년 예배 앉아서 내가 오늘 또 이 하나님 음성을 듣고 있지, 야, 하나님 나를 끝까지 놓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구나. 여러분 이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처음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송년의 시점, 올 한해 우리는 무엇을 이루었는지, 무엇을 얻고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무엇이 남아있는지를 묻기보다 누가 여기까지 데려왔는지, 누가 여기까지 인도했는지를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물으면서 은혜로운 이 송년의 시간들을 우리 모두가 함께 보낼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으로 새해를 맞는 자들이 아니라 신뢰함으로 새해를 맞는 자들. 하나님이 올해도 도와주셨으니까 내년도 도와주실 거야. 이 믿음과 이 신뢰로 우리가 새해를 맞고 새해를 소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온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